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먹는, 제가 즐겨 먹는 그런 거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아침 루틴 할 때 제가 아침에 먹는 음식 앞으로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했었죠. 예, 이거는 아침에 먹기도 하지만 왜 바깥에 나가서 점심 때 가득 외식하고 와서 저녁에 밥은 먹고 싶지 않고 그런데 뭔가 배고플 것 같고 그럴 때 있죠? 그럴 때 잘 먹는 음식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진짜 간단하거든요. 우선 토마토예요, 주재료는. 토마토를 끓는 물에 한 뭐 오 분 내지 십 분 삶아도 되고, 토마토는 왜 열을 가할수록 영양소가 더 많이 나온다고 하잖아요. 항상 말씀드리죠? 약은 약사에게, 그리고 전문 설명은 전문가에게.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토마토의 효능 많고요. 저는 찜기에 한 칠 분 정도 삶았어요. 그러면 껍질이 막 이렇게 흐물흐물 벗겨져요. 우리 남편이 먹는다고 잘라놨던 토마토인데 안 먹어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껍질째 먹어요. 어, 웬만하면 유기농으로 사고 유기농 아니면 농약 없애는 그런 세제들로 열심히 닦아서 껍질째 먹는 편입니다. 껍질에 영양소가 많대잖아요. 그런데 꼭지는 굳이 안 먹어도 돼요. 꼭지를 먹으면 영양에 좋다 그러면 아마 저는 또 꼭지도 먹을 것 같긴 한데 아직 꼭지에 대해서 뭐 그렇게까지 얘기를 들은 적이 별로 없어서. 에이, 아까 찌기 전에 원래 잘라요. 그런데 한번 그냥 꼭지째로 쪄봤는데 역시 잘 안 잘라지는군요. 이로써 칼도 설거지거리가 생겼고 <laughs> 손가락도 설거지거리가 생겼고 설거지 제일 없으면 좋은데요. 저는 뭐 굳이 꿀 안 넣어도 충분히 달더라고요. 근데 어, 조금 달달하게 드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꿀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꿀을 안 넣고요. 그리고 또 이게 뭐냐면 제가 또 즐겨 먹는 야채 습 중에 하나거든요. 이거를 우리 남편이 잘 먹거든요. 근데 이렇게 마지막에 꼭 조금 남아요. 그럼 이걸 같이 넣습니다. 이 야채습은 또 다음번에 또 알려드릴게요. 물을 안 넣었던 야채습이에요. 이 소리가 듣기 싫으시겠지만 아까우니까 일단 한 방울도 남김없이 싹싹 긁어서 저는 이 뜨거운 토마토와 이 야채습을 냉장고에 넣고 꺼내서 그때그때 익혀 먹는데 이걸 같이 갈아주는 거예요. 원래는 올리브유를 같이 넣고 가는데 그랬더니 아무래도 이거 설거지하기가 조금 <laughs> 기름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갈고 나서 그 다음에 올리브유를 섞습니다. 자, 시끄러우실 겁니다. 네, 다 됐어요. 끝났어요. 원래는 토마토만 가지고 하셔도 충분합니다. 그런데 저는 야채습이 남아있어서 한 거고요. 그냥 토마토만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해서 어디다 덜어 먹을까? 예쁜 그릇에다 덜어 먹으면 또 기분도 좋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따라요. 지금 토마토가 조금 식었는데 촬영 준비하다가 저는 좀 뜨거울 때 해요. 그래서 따뜻하게 스프처럼 먹는데 차갑게 냉장고에 넣고 마셔도 좋아요. 토마토만 했을 때는요. 이렇게 하고 올리브유를 넣습니다. 저는 조금 넉넉히 넣는 편이에요. 그리고 치아씨드 <laughs> 말씀드렸었죠? 치아씨드를 잘 활용해요, 저는. 그래서 물에 불린 치아씨드도 넣고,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어머님이 들깨를 볶으셔서 이렇게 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밥 먹기 전에 준비하면서, 음식 준비하면서 이렇게 한 숟갈씩 퍼먹어요. <laughs> 아니면 요런 데다 넣기도 해요. 근데 오늘은 치아씨드 넣었으니까 볶은 들깨를 그냥 한 숟갈 퍼먹어야겠어요. 음, 아주 고소해요. 소리. 네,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<laughs> 너무나 간단한 토마토 스프이에요. 토마토를 익히는 게 중요하고요. 끓는 물에 넣어서 익히셔도 좋고요. 저처럼 이렇게 찜기를 이용해서 익히셔도 좋고요. 오래 익힐수록 좋다고 하니까요. 그리고 껍질째 가는 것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단 걸 원하시면 꿀을 넣으시고, 아니면 그냥 올리브오일만 넣어서, 그리고 치아씨드나 뭐 들깨나 아니면은 현미 볶은 곡식 이런 것도 있거든요. 이런 거를 넣어서 먹으면 이게 바삭 바삭바삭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크리스피한 게 씹히면서 맛이 더 좋게 느껴져요. 먹어보겠습니다. 섞어줘요. 이렇게 섞어서 올리브오일과 함께. 음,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태리 음식점에서 나오는 토마토 그런 음식 같아요. 음, 응용할 수 있겠죠. 여기다가 뭐 감자를 채 썰어서 넣을 수도 있고, 뭐 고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고기 또는 해물 좋아하는 분들은 새우 뭐 이런 걸 넣어서 해 드셔도 돼요. 하지만 저는 제일 간단하게 집에서만큼은 좀 심플하게 먹자, 간단하게 먹자. 음, 맛있어요. 여러분들께 강추해드립니다. 이거 해서 드시고 우리 건강해지기로 해요. 아, 그리고 제가 아침에 먹는 음식 앞으로도 종종 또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혹시 이걸 드시고 아이고 이게 무슨 맛이야 하는 분이 있다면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
내 입맛이 너무 화려하고 세고 강한 것에 길들여져 있구나. 사실 저도 뭐 처음부터 <laughs> 이렇게 좋아했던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아, 여기저기 나이가 들면서 아프다 보니까 아, 이제 건강하자 싶어서 저희 친정엄마가 <laughs> 쉰여섯에 위암 발병하셨는데 제가 지금 쉰다섯이니까 아, 내가 엄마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. 가족력도 있고 엄마와 비슷하게 식사를 했었으니까. 저희 엄마가 고기 많이 좋아하셨거든요. 어, 저도 고기를 너무 좋아하고 야채는 하나도 안 먹고 그래서 딸들이 아기 낳고 하는 것까지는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건강하게 먹자라고 생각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런 거 먹어도 아우 진짜 이게 무슨 맛이야 하고 강한 패스트푸드나 뭐 바깥에서 먹는 여러 가지 향신료 조미료가 가미된 음식들이 맛있지 했었는데 먹다 보니까 정말 재료 고유의 맛이 느껴집니다. 혹시 지금 이런 걸 드시면서 어, 신애라 씨 믿고 했다가 너무 맛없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아, 내 입맛이 고유의 그런 음식의 천연의 맛을 즐기지 못하게 됐구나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최대한 간편하게 간소하게 그렇게 드시면서 우리 몸은 그런 걸 좋아한대요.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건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요. 밖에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진짜 강하고 화려한 음식들 많이 먹잖아요. 여전히 저도 좋아해요. 좀 이따 점심 약속도 <laughs> 그런 음식이에요. 그런데 집에서만큼은 간편하게 좀 내 몸을 사랑하는, 음, 내 몸을 아낄 수 있는 그런 음식으로 시도를 하고 먹는다면 사실 건강에도 좋고, 그리고 집에서 막 음식 만드는, 복잡하게 음식 만드는 그런 시간도 절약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좋은 음식 드시면 좋겠습니다. 저랑 남편만 좀 먹고요. 아직 우리 아이들은 건강 안 찾고 있습니다. 지금 저기 와서 또 뭔가 좀 군것질거리를 찾을 것 같은데 이런 걸 먹으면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우리 아이들은 아직 건강식을 안 찾더라고요. 하긴 뭐 저도 쉰다섯이 <laughs> 돼서 이렇게 하게 됐으니까 우리 큰딸 <laughs> 이러네요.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고 입맛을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이제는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맛이 없다면 빨리 맛있게 드시길 바래요. 우리 함께 건강해요. 음.